안녕하세요. 주부가짜 제라진짜입니다. 갑자기 박스하고 손이 나와서 놀라셨죠? <laughs> 오늘은 8월 19일 화요일이에요. 오늘도 정말 정말 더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짜랑님들 즐겁고 행복한 gardening 하고 계시죠? 아자아자 화이팅! <laughs> 자, 오늘은 이게 무슨 박스인지 다들 아시죠? 오랜만에 간만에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에 들어서 언박싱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우리 뭐 요즘에 꽃도 없고 뼈라룸에 사실 재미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와 함께 이렇게 언박싱 하면서 오늘 또 즐겁고 신나게 우리 하루 보내봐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8월 달에 택배는 어떻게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번에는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어요. 중고나라도 저는 가끔 구매를 하지만 스토어도 저는 괜찮더라고요. 가격이 물론 있지만 그래도 그만큼 튼실하게 괜찮은 친구들이 오고 그래서 스토어에서 주로 구매하기도 하거든요. 자, 보냉 박스에 왔어요. 이렇게요. 보냉 박스에 왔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는 한 개를 주문했는데 지금 두 개가 들어있네요. 서비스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어떤 친구를 주셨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한 개. 어떤 친구를 보내주셨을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얼음팩을 넣어서 보내주셨거든요. 이렇게요. 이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면 가격이 사실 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갖고 싶은 위시 신상이라면 신상인 친구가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짜랑님들 어제 월요일 얼굴 보면서 함께 수다했는데요. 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라방을 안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매주 월요일 정기 라이브 라방에서 얼굴 보면서 함께 수다해요. 오늘은 이렇게 얼굴 공개 안 하고 제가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어떤 친구가 왔는지. 저는 분명히 한 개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두 개가 왔어요.
짠! 이 친구인데요. 보니까 꽃대도 달고 왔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8호분에 왔는데 화분을 두 개 겹쳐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뚱뚱뚱뚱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짜랑님들도 오! 와일드 엔젤 이 친구를 서비스로 보내주셨어요. 저 이 친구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꽁으로 하나 더 생겼네요. 감사합니다. 와일드 엔젤을 서비스로 보내주셨어요. 꽃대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오, 목대랑 정말 튼실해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짜잔! 이 친구가 정말 제가 갖고 싶은 친구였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 와일드 엔젤은 제가 쇼츠 영상에서도 올려서 꼭 보여드렸을 거예요. 분홍분홍으로 피고 겹이랑 정말 엄청 많은 예쁜 친구거든요. 자, 이 친구는 제가 어떤 친구를 데리고 왔을까요? 짜잔! 오, 튼실합니다. 잎 보세요. 오, 정말 풍성하네요. 자, 열어볼게요. 짠짠짠짠. 짜잔! 시크 카펠라라는 우크라이나 제라늄이에요. 제가 시크 시리즈도 좋아하거든요. 이 친구는 시크 카펠라라는 친구인데요. 하얀색 꽃이 펴요. 그런데 이 친구도 겉에 장미 모양에 또 안에 또 똘똘 말린 장미 모양으로 피더라고요. 하얀색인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요즘에 신상들의 꽃의 특징이 겉에 꽃 모양이 장미형 화형에 또 가운데도 미니 장미처럼 똘똘똘 말리는 그런 모양이 좀 대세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카이로의 장미도 제가 그런 모양에 반해가지고 샀었다고 했잖아요. 시크 카펠라도 그렇게 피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얀색에 또 미니 장미처럼 똘똘똘 말려가지고 피는 꽃사진을 봤는데 정말 예뻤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데려왔답니다. 우크라이나 제라늄이고요. 시크 시리즈 중에 시크 글로리아가 정말 분홍색으로 꽃도 정말 크고 예쁘고 이쁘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시크 그랑프리도 꽃 정말 예쁘거든요. 걔는 빨간색으로 펴요. 그래서 이번에는 하얀색으로 피는 시크 카펠라 이 친구가 위시였는데 데려왔죠. 너무 신나요. 여기 보면 꽃대도 이렇게 달고 왔고요. 여기 잎들이 정말 풍성하고 와, 곁가지도 이렇게 보세요. 목대 이렇게 예쁜 친구를 보내주셨네요. 얘도 그렇게 막 크게 자라는 종은 아니고 소복하게 아담하게 크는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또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예뻐요. 신나요. <laughs> 자, 그러면 이 친구 두 개를 저는 이렇게 여름에 분양을 받으면 어떻게 하냐면은요, 당장 분갈이 안 하고 요렇게 키우고 추석 전후로 분갈이 할 때 그때 분업을 해줄까 해요. 이분은 흙을 보니까 펄라이트가 많이 섞여 있는 상토에다가 심어서 온 것 같거든요. 요대로 키우다가 9월 말이나 10월쯤에 분갈이 할 때 그때 분업을 해주려고 해요. 여기 꽃대도 이렇게 물어 있으니까 요대로 키워가지고 잘 키워서 꽃 피면 우리 짜랑님들한테 또 자랑하도록 할게요. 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랑님들도 8월이지만 이렇게 갖고 싶은 꽃들이 눈에 보인다면 이렇게 손가락에 <laughs> 꾹꾹꾹 눌러가지고 분양을 받으신 우리 짜랑님들도 계실 텐데요. 이렇게 여름임에도 불구하고 분양박스에 들어와서 받아봤는데 괜찮아요. 꼭 갖고 싶은 꽃이 있다면 8월에도 분양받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스토어에서 구매했답니다. 자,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짜랑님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월요일날 저와 함께 얼굴 보면서 또 즐겁게 라방에서 만나요. 우리 짜랑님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월요일 라방에서 만나요.